안녕하세요. 오늘도 시골 여행을 나왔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. 네, 시골 여행을 나왔다가 좀 특별한 시골집 발견해가지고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주변 풍경 한번 보시죠. 아, 지금 한여름인데 그래도 오늘 생각보다 덥지는 않네. 바람이 좀 있어요. 바람이 그래도 살랑살랑 불어가지고 좀 돌아다닐만 해요. 사방이 산이네. 앞에는 논이고 길이고. 아, 이제 뭐 이전 한 1시간, 2시간 시골 여행 했나? 오늘? 벌써부터 배고파지네. 진짜 걷는 것만큼 이 뭐랄까, 어떻게 걸으면 빨리 배고파져. 그러니까 걷는 거는 보면은 천연 소화제야. 천연 소화제. 또 밥맛을 돌게 해주는 것도 걷는 거. 많이 걸으면은 배고파지니까 밥도 맛있고, 밥을 적당하게 또 많이 먹었어도 좀 어느 정도 걸어주면은 저절로 소화가 되고. 참 걷는 거 여러분들도 시간 나실 때 산책 하루에 30분에서 1시간 정도 해주면 좋을 것 같아. 자, 한번 가까이 가서 한번 옛날 풍경 한번 자세히 보도록 하죠. 보시다시피 뭐 이제 뭐 제가 많이 설명드려서 이제 여러분들도 많이 아실 것 같아. 보통 이제 바깥쪽에 있는 게 보통 흔히 쉬운 말로 바깥채, 안쪽에 있으니까 안채, 바깥쪽에 있으니까 바깥채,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바깥채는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리모델링이 거의 안 해요. 어르신이 사시다 떠나시면은 그냥 방치해 놓고 그냥 집안 개인 사유 문화재라고 된다 보시면 돼. 기울면 이제 붕괴되면은 이제 나름대로 또 뭐 붕괴 철골 비임도 받치려면 돈도 들어가는데, 붕괴만 안 되면은 하나의 어떻게 보면은 어르신에 대한 기억을 할 수 있는 하나의 뭐 개인 추억 문화재 이렇게 보시면 될 거예요. 여기는 뭐가 있는지 이렇게 딱 쳐놨네. 어우, 저 양파 씨알 굵다. 간혹가다 이렇게 천막을 쳐놓는 경우가 있어. 저 안쪽에 특별한 건 없고, 밑에는 이렇게 쓱 한번 내려다 보니까 마늘 말리네. 오, 근데 저 양파가 실하다. 오, 주변에 한번 봐야죠. 야, 이거는 이제 물 나오는데 물 막 엄청나게 되면서 곽곽곽 쏟아지는 거죠. 여기서 샤워해도 될 것 같아, 비 오는 날. 예, 한번 가까이 주변을 한번 돌아볼게요. 한번 이쪽에는 이제 옆쪽 풍경. 예, 측면에서 보는 풍경이죠. 어우, 뭐야 저거. 굴뚝은 진짜 크다. 안쪽엔 저렇게 리모델링 좀 돼 있잖아요, 그쵸? 바깥쪽은 리모델링이 거의 안 돼 있다고 보시면 돼. 살면서 약간 벽체 옛날 흙벽이었을 텐데 시멘트만 좀 칠했네 보니까. 딱 보면 안채는 진짜 마치 새로 진 집 같죠. 저 안채 보이시는 것처럼 전 기와로 돼 있는데, 옛날에 저 안채도 이렇게 이거 똑같은 집이었다 보시면 돼요. 똑같은 집이었다가 이제 안채는 아까도 말씀드렸죠. 어르신 돌아가시고 그러면은 보통 안채는 저렇게 깔끔하게 돈 들여가지고 리모델링 해가지고 남은 식구들이 보통 살아요.
저쪽에 들어가는 입구가 저런 식으로 돼 있네. 이런 식으로 앞에는 이제 텃밭이 있고 이런 식으로. 네, 앞쪽에 풍경이 한번 좋죠. 아까 풍경 봤구나 이제 보니까. 네, 이쪽에서 이렇게 한번 보시죠. 네, 집을 항상 보면 이렇게 측면에서 볼 때가 집이 멋있어요. 옛날 집이든 보면은 이런 보는 재미가 있죠. 아, 이제 근처에는 시골집이 이제 안 보여. 와, 이제 어디로 가야 될까? 동쪽으로 갈까요? 서쪽으로 갈까요? 아, 저 앞에도 옛날 집 안 보이고 사막이다. 이제 무작정 걸어가야 돼요. 걸어가다 배고프면은 사탕이라도 하나 녹이면서 가야죠 뭐. 예, 오늘 이렇게 한번 옛날 시골집 한번 구경해 보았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